예, 아까 1편에 이어서 여기 좀 아쉬워서 2편 한번 더 찍어보려고 합니다. 여기가 제빼기 고개인데요. 여기로 가면 중앙시장, 여기로 가면 온양나들이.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. 이쪽 골목 옛날에 정말 핫한 거리였는데 80년대. 예? 여기 저 빨간 건물 뒤에 저게 옛날 기억나시죠? 천안극장 자리입니다. 빨간 건물 뒤에 저 하얀 건물 아이보리. 야, 옛날에 여기 뜨락 저 앞에 뜨락 커피숍 있었고, 아, 여기가 야, 조일나사 이게 지금 이제 뭐 재개발 때문에 다 이렇게 있는데, 참 옛날에 다 영화를 누렸을 곳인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잠깐 오토바이 좀 지나가고요. 여기가 옛날 <laughs> 천안극장 자리입니다. 천안극장 지금 이렇게 변해 있네요. 옛날에 무슨 목욕탕으로 마지막에 썼었나 보네. 목욕탕 그 흔적이 있네요. 예. 야, 여기 기억나시는 분 계신가요? 이양우 맞춤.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80년대 86년도 뭐 7년도 이 무렵에 여기서 저도 바지 좀 몇 개 맞춰 입은 기억납니다. 기억나시는 분 많을 거예요. 여기 우리 또래 분들, 여기 천안 사신 분들 여기서 바지 하나씩 안 맞춰 입은 분 안 계실 것 같은데, 사장님 어떻게 연세가 얼마나 되셨나? 이제 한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30대 정도 되셨다 그러면 한 15살 합치면 80은 안 되셨겠네요, 아직. 예, 옛날에 그 광제 의원, 여기가 아마 그 유명한 천안의 인물, 천안이 배출한 인물 도올 김용옥 선생의 아버님께서 아마 여기서 병원을 운영하신 거로 김해과 옛날 그렇게 뭐 저도 가본 적은 없지만 그렇게 전해 들었습니다. 바로 이 자리입니다. 도올 김용옥 선생 아버지께서 운영하셨던 김해과 자리가 맞을 겁니다. 예. 이야, 이 골목 참 옛날에 진짜 여기 다 그냥 머리밖에 안 보였는데 주말에 지금 이렇게 폭탄을 맞았네요. 예, 저쪽에 가면 맨날 2층에 뜨락 커피숍 있었고, 야, 여기가 작은 제빼기인가? 아, 그런가 보네요. 아까 거기가 큰 제빼기, 이제 우회전하면 작은 제빼기. 그리고 넘어가면 중앙시장 가는 거죠. 중앙시장 작은 제빼기. 아까 여기가 큰 제빼기 맞네요. 여기로 내려가면 오른쪽에 바로 여기 주차금지 여기 있는 오른쪽으로 가면 우회전하면 옛날 천안 세무서 자리입니다. 네, 천안 세무서 자리고 이쪽에 일로 가면 이제 명동골목으로 가는 거죠. 네, 저 앞에 옛날 미도백화점, 네, 거기에 옛날 마이하우스라고, 네, 디스코텍 많이 갔는데요. 자, 이제 사람들이 하나둘 보여서 이렇게 마칠게요. 네, 마치겠습니다. 중앙국민학교, 옛날 중앙국민학교 후문 같습니다. 여기 옛날에 이제 천안 조선시대 때 천안군 관아가 여기 있었죠. 1914년 일제 때 근대식 행정구역 대개편 때 사라졌겠지요. 1914년도까지 여기 관아가 있었을 겁니다. 중앙국민학교. 아, 여기도 폐교가 된 모양이네요. <laughs> 운동장에 잡초가 무성한 거 보니까 여기도 폐교가 된 것 같습니다. 중앙국민학교. 아, 동남구청, 천안시 동남구청 자리에 그 현대 힐스테이트인가? 예. 중앙국민학교 졸업하신 분들 옛날 추억에 한번 빠져보시죠. 예. 지금 한번 확인 안 해봤습니다만 운동장이나 상태로 봐서는 폐교가 된 것 같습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